이어서 이번에는 야당으로 가봅니다. 역시 국회 본회의장 주변에 계실 텐데요. <laughs> 조해진 국민의힘, 국민의힘 의원님 전화로 연결합니다. 의원님 나와 계시죠?
예, 반갑습니다. 조해진입니다.
네. 아직 지금 김승원 의원님이랑 인터뷰를 했는데 본회의는 열리지 않고 원 여야 원내대표가 협상을 일곱 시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전해주셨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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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상황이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일단 저희 당은 일곱 시 사십 분경에 다시 의원총회를 하도록 예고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네.
그러니까 그때까지 여-, 여야 원내 협상을 진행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다시 저희, 어, 국민의힘 의원들끼리 대책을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네네네. 그 지난주에 저희들이 정미경 최고위원님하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 언론중재법에 관련해서 정미경 최고위원님은 아 이거는 대안을 일정을 정해서 그러면 대안을 놓고 어 토론을 해서 일정한 일, 며칠까지 뭐 구월 정기국회 언제까지라든지 일정을 정해서 이게 대안을 도출할 가능성은 없느냐라는 질문을 드렸더니 이건 악법이라서 폐기의 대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그 하셨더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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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민주당에도 아니 대안을 놓고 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국민의힘 쪽에서는 계속해서 대안이 제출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서 공을 국민의힘 쪽으로 넘기셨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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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대안을 실제로 제출하고 있지 않은 게 맞는 건가요?
예.
어떤가요?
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여당, 야당뿐만 아니고, 어, 언론 종사자들, 그리고 학계나 이 시민단체 전문가들이 다 한자리에 모여서 연석회의를 통해서 사회적 합의안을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네. 네. 네네.
여야 합의안 차원이 아니고, 언론의 자유라는 것은 헌법적 가치고, 헌법적 가치의 그 이제 기본은 국민의 안, 알 권리지만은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주는 언론이 이 논의에서 완전 배제되어 있는 상황에서 여야 정치권만이 이 논의를 하는 건 저는 원리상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왜냐하면은 언론의 기본 기능이 권력에 대한 비판과 감시 견제 기능이잖아요.
음.
그 이유는 이제 정치권도 사실은 언론을 통한 국민들의 감시와 비판 견제 대상인 거죠.
네네.
그 중에서도 힘을 많이 가진, 어, 저, 집권당, 정부, 청와대가 그 일 차적으로 더 많이 감시받고 비판받고 견제받아야 될 대상이지만, 야당도, 어, 국회, 입법부, 입법 권력의 한 축이라는 점에 있어가지고는 언론의 감시 대상에서 예외가 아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렇죠.
예, 그런 감시 대상자들끼리 모여가지고 합의안을 만든다는 게 과연 국민의 알 권리, 언론의 자유 등 이런 것들이 제대로 충실하게 반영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점에 있어 가지고는 이게 제대로 되려면은 어, 국민의 알 권리의 대표들인 전문가나 또 그 시민단체 그리고 그 알 권리를 충족시켜주는 언론의 자유의 주체인 언론 대표들 다 모여가지고 사회적 합의, 사회적 합의안을 저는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아, 사회적 합의안을 만들어야 된다. 이게 뭐 근데 사회적 합의, 대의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나 사회적 합의도 여당이 어쨌든 원안을 만들어서 과기 그, 그 이렇게 상임위를 통과를 시키고 그다음에 법사위를 지나서 지금 본회의의 안건이 상정되기 직전이라면 지금 사회적 합의안을 도출하기 위해서라도 야당의 안이 언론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또 그다음에 국민의 알 권리 그러면서도 가짜뉴스로부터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게 합리적이다라고 하는 야당도 안을 내놔야 되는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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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저희도 그 기본적인 방침과 기준 가이드라인 다 있고 그거를 법안으로 성안하는 데는 시간이 별로 안 걸립니다.
예, 예. 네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이, 그 권리의 주체가 정치권은 오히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감시의 대상자들이기 때문에 그 바깥에 있는 언론이나 일반 국민들이 더 이 법의 주체이기 때문에 과거에 예를 들면 뭐 연금 개혁 문제라든가 또 어, 그 노사 개혁 문제라든가 이런 그, 그 사안들에서도 여야가 자기들끼리 밀실에서 모여가지고 합의안 안 만들었거든요.
네네네. 음. 네. 네네.
다 노동자, 사용자, 그리고 예를 들면 그 연금개혁 문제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 대표 등등이 다 참여해서 논의의 틀 자체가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네.
거기에 여당도 안도 내고 야당도 안 내고 또 당사자인 예를 들면 노동자의 안 내고 사용자 측 안 내고 이래가지고 그 합의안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네네.
이 틀 자체도 구성 안 하고 여야 협의도 없이 여당만 일방적으로 안을 만들고 그걸 밀어붙이고 한 그, 그 출발부터가 잘못된 것이죠.
출발부터 잘못됐다. 근데 이제 앞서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전에 또 그 김승원 의원님이나 여당 쪽 의원님들한테 여쭤보면 일 년 이 개월을 그러니까 십사 개월, 십오 개월을 논의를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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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한 번도 이 대안을 내놓지 않고 있다가 이제 와서 사회적 합의를 얘기하는 거는 전형적인 시간 끌기 작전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사회적 합의, 합의는 저희 당의 의견이 아니고요.
네네.
바깥에 있는 시민단체들, 전문가들, 언론기관들의 요구입니다.
시민단체들의 의견이다. 예, 예.
우리 요구가 아니에요. 그걸 우리가 받아줘야 된다는 거죠.
네. 예.
예.
뭐 야당의 정, 정략적인 발목 잡기라고 얘기하는 거는 아니다.
예. 예.
오히려 시민사회의 요구다.
그렇게 보면, 예, 그럼요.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 더구나 시민사회는 야당 편도 아니었고 여당하고 지금 상당 그 단체의 대표들이 정부에 또 여당에 들어가 있는 단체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 은, 은노련이라든가, 아니, 그 은계, 저기, 저, 저, 저 뭡니까, 저, 예, 언론노조하고 또, 예, 또 그 은, 은계련, 은계련하고 또 그, 그 언론 관련 시민단체들 있지 않습니까?
언론노조, 언론개혁 시민연대 뭐 이런데요.
그 단체들 대표들이 지금 정부에 들어가 있고 또 여당에 들어가 있는 단체들이니까 그 사람들은 크게 보면은 정부, 정부 여당하고 우군들인데 그 사람들이 이 법을 결사 반대하고 사회적 합의를 이뤄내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 네. 음. 자, 그럼 오늘 만에 하나 뭐 어느 정도는 뭐 오늘 송영길 대표님 이야기도 들어보면 조금 뒤로 이전과는 강경한 태도에서 조금 물러난 태도를 뉘앙스의 말씀을 하시긴 하시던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에 하나 오늘 밤에 이 언론중재법 법안이 상정이 됐다, 본회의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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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하실 계획인가요?
일, 어, 일 차적으로는 저는 필리버스터 들어갈 거고요.
필리버스터. 예, 예.
예, 필리버스터는 그 회기가 내일까지이기 때문에 내일까지, 내일 되면 종료될 거고, 구월 일일부터 정기국회가 시작되고, 정기국회 시작되면은 민주당이 이제 단독 강행 처리 시도를 할 텐데, 그러려, 그러면 저희는 이거는 헌법 수호투쟁이기 때문에 정권을 대상, 상대로 해서 범국민 투쟁을 벌이는 상황까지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일 번 안건으로 처리를 하겠죠. 네네. 네네. 아, 범국민 투쟁. 이게 좀 사실은 그 범국민 투쟁이 국민의힘한테는 좀 안 좋은 기억도 좀 있지 않습니까?
예.
황교안 대표님 시절에.
어, 그, 아니요. 그거는 지금은, 어, 저희가 오히려 등을 떠밀리는 형국입니다.
예, 예. 아, 오히려 안, 투쟁을 하지 않으면 국민들로부터 등을 떠밀리는 상태다.
야당이, 그 국민이 저희 우군이면 등이 덜 떠밀릴 텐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민언련이라든가 언론노조라든가 뭐 각종 진보단체들, 이 정권의 그 어떻게 보면 핵심 우군들이었던 단체들까지 다 우리 당 보고 같이 싸우자, 이 정권을 그 대상으로 같이 싸우자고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등이 떠밀리는 거죠.
네네네. 예. 네네네. <laughs> 예.
그야말로 범국민 투쟁입니다.
예.
그냥 우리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국민 투쟁이 아니고, 예, 예, 예,
네. 요거, 요 부분을 한번 갈라서 한번 여쭤볼게요. 그, 그쪽 단체들도 입장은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 자체는 찬성한다.
예, 예, 예,
그런데 그 고의중과실 추정 규정이라든지 몇몇 조항이 어, 조금 더 애매하거나 몇몇 조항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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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이야기하는 게 이제 대체적으로 그쪽 언론 노조나 이런 쪽 의견이시더라고요.
예, 예,
우리 그 조 의원님께서는 자, 징벌적 손해배상은 필요하다.
예, 예, 예,
근데 지금 조항에 몇 개 문제가 있다. 이런 건가요?
예,
아니면 징벌적 손해배상 자체가, 제도 자체가 언론에게는 적용돼서는 안 된다라는 쪽이신가요?
예.
어, 제 개인 의견으로는 부분적으로 도입의 필요성도 있다고 봅니다.
아, 부분적 도입의 필요성은 있다.
그런데 그게, 그게 지금 이 민주당 안은 과잉, 과도한 정도가 이거는 뭐 단순한 징벌 차원이 아니라 헌법이 규정한 과잉 금지의 원칙을 완전히 위배한 그런 그 보복성 그, 저, 저 징벌 배상제이기 때문에 헌법의 원리에 어긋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징벌적 배상이 지향하는 보호의 대상이 힘없는 일반 국민이어야 되는데 청와대나 대통령이나 집권 세력이나 이런 권력형 비리를 저지를 가능성이 많은 권력, 정치 권력과 경제 권력이 이 그 보호의 집중 대상이 되고 있다는 점이 이 법이 거꾸로 된 법이다 하는 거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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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을 근본적으로 바로 잡, 잡아야 말하자면 힘없는 일반 국민들이 언론의 오보라든가 또 과잉 보호라, 그 과잉 보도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피해 있는 일을 보호해주는 쪽에 초점을 맞춰야 되고, 언론으로부터 당연히 감시받고 비판받고 견제받아야 될 정치 권력, 경제 권력들은 빠져야 되고, 그리고 그 구성 요건도 헌법의 기본 원리, 형법의 기본 원리에 맞아야 되고요.
네. 네. 네네.
죄형법정주의라든가 형량 균형의 원리라든가 과잉 금지의 원칙이라든가 그에 맞아야 되는 거죠.
네네.
예.
근데 이제 요 두, 두 부분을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는 소위 정무직 공무원들이나 선출직 공무원들, 그다음에 그 재벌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징벌적 손해배상 청구권자에서 일단 삭제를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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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전에는 그들도 할 수 있었지만 지금 법안 심사 과정에서 삭제했다.
예.
그래서 지금 본회의 올라갈 안에는 아예 그분들은 청구권을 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도록 지금 정리가 돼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예.
두 번째는 이게 이제 형법이 아니고 민사소송, 민사로 해서 돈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그 형법과는 좀 원리가 좀 다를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예, 예.
예. 아니죠. 이거, 예, 징벌이잖아요. 징, 명칭 자체가 징벌적 손해배상이잖아요. 사실상 형벌, 형벌적 성격을 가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형벌, 형벌이 지하, 그, 지켜야 될 헌법적 기준, 과잉금지라든가 법의 균형이라든가 죄형 법정주의라든가 이런 거 다 지켜져야죠.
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그다음
이거, 이게 오히려 징역 몇 년 사는 것보다도 더 심한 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법을 잘못 만들면
아, 돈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더 큰 벌이 될 수 있으니까.
실제로도 그, 그, 저기, 그, 그 배상금 못 갚으면 징역 살아야 되잖아요. 그, 저기, 저, 노역형으로 한, 한, 관형 처분돼가지고 징역 살아야 되잖아요.
아, 그거는 형, 형법에서 아니, 그, 그거는 형법에서 그렇고 이건 민법이라 징역형까지는 안 가고요.
예.
노역장 유치까지는 안 가고요. 벌금을 못 냈을 때 노역장 유치를 가야죠.
예, 예.
그리고 아까 청구권자를 정무직 공무원들이나 선출직 공무원 그다음에 재벌들 이런 사람들은 징벌적 손해배상 청구를 하지 못하도록 지금 최종안은 정리가 되는데 이 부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쭤보니까 정미경 최고위원님께서는 전직 정무직 공무원들, 전직 선출직들은 이 범위에서 배제되지 않아서 어, 그건, 그건 문제다.
아, 예, 예. 참, 그건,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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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직은 어, 청구권을 배제했어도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예.
예. 그건 배제된 건 맞죠, 그거는.
예.
예.
예, 그거는 뭐 당연히 그 지금 조항보다도 훨씬 더 확대돼야 되고요.
네네.
전직뿐만 아니고 어, 전직도 아니고 현직도 아니지만 권력 주변에 있는 친인척, 실세, 측근 이런 이름으로 실질적으로 힘을 행사하는 권력자들, 사회적 권력들도 다 포함돼야 되고요.
네네. 네네. 음. 네네.
그, 그렇게 되지 않, 그렇게 안 되면은 옛날에 최순실 같은 경우는 이 법의 적용 대상이, 그러니까 이 징벌, 그, 아니, 말하자면 그, 저, 최순실,
예, 예, 예. 그 징벌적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된다 이런 말씀이죠.
예, 그럼요, 예, 예, 예.
최순실 같은 사람은. 예.
그러니까 이, 이 언론의 감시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거죠, 최순실 같은 경우는.
네네. 네. 그 앞서서 우리 그 더불어민주당 미디어 특위 그 김승원 특위 그 부위원장께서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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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번에 팔월 달에 처리 안 할 수도 있다. 근데 그러려면 언론중재법뿐만 아니라 그 언론사 지배구조에 관한 법, 그다음에 편집권 독립에 관한 법 등 언론과 관련된 법들을 좀 포괄적으로 다 터놓고 얘기해서 일단 공론장이 열린다, 열리는 거니까 좀 포괄적으로 언론 관련 법을 종합적으로 토론해서 일정을 잡아서 한꺼번에 처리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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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언론중재법을 팔월 달에 처리하지 않는 대신 이렇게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시던데 이런 부분들도 좀 검토 가능한가요?
예, 예. 그거는 논의, 예, 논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거기에는 언론의 종사자가 언론을 장악해가지고 거기에 특정 이념이나 정파성을 이, 저, 그, 저기 뭐, 뭡니까, 그, 그 주입하는 문제.
예. 네네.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그 언론 노조라든가 또 개별 언론 종사자들이 그 언론이라는 툴을, 수단을 자기의 정치적 이해관계나 이념이나 이런 거를 구현하는 수단으로, 사적 수단으로 사유화해가지고 그 언론의 독립성, 중립성을 해치는 것까지도 다 규제하는 것까지 도입이 되는 걸 전제로 해서 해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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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함해서. 예, 예, 예.
지금, 지금까지 보면은 뭐, 그 정치 권력이나 경제 권력 또는 사주 이런 사람들이 그 언론의 편집에 개, 개입하는 거, 외부에도 그 단체나 기관들이 개입하는 것만 죄악시하고 정작 언론 종사자들이 노조의 이름으로 또는 다른 그 내부 사적 권력의 이름으로 또는 자기 개인의 재량권으로 언론을 사유화해가지고 마음대로 정치 편향 보도를 일삼는, 일삼는 거는 그건 전혀 그냥 그, 저, 놔뒀거든요.
예, 뭐, 네네. 음. 음. 네네네. 네.
그, 저기, 그, 저, 그, 저, 전혀 그 터치 안 하고 놔둬가지고 정치 권력, 경제 권력 또는 사주는 언론의 편집권으로부터 배제되는데 그 공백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특히 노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마구 전횡해가지고 언론 보도를 이 그 편향되게 그 아주 그 대놓고 편향 보도를 일삼는 구조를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데 그게 오히려 더 심각합니다.
네네네. 네. 예. 그런 것까지. 예.
제가 볼 때.
네. 그러니까 경제 권력, 정치 권력뿐만 아니라 언론 내부 권력까지 통제할 수 있는 법안을 만들어야 된다.
이 내부 권력, 내부, 예, 예,
이왕 이야기가 나온 김에 예, 좀 폭넓게 논의를 할 수 있는 장이 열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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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지막으로 짧게 한 삼십 초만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예, 예, 예,
윤희숙 의원 사퇴안 본회의 올라갑니까?
예. 어, 민주당이 동의해줘야 의장님이 안건 올리실 텐데 민주당이 절대 사퇴 안 시켜주겠다고 무슨 뭐 어떻게 윤희숙 의원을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시는지 윤희숙 의원 의원직을 철통같이 사수해 주려고 저렇게 하시니까 에, 본회의 안건으로 올라가기 쉽지 않아 보이네요.
<laughs> 네. 아, 그 윤희숙 의원은 이 사태를 어떻게 본인 스스로가 좀 정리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본인이 요구한 대로 우리가 협조해 주면 됩니다.
아,
첫째, 국회에서는 사퇴안을 처리해주고 사퇴, 사퇴 빨리 시켜달라고 했으니까, 처리해달라고 요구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공수처나 그 경찰 특수본이 빨리 수사해주고, 그, 그 공수처하고 수사, 특수본에다가 빨리 자기를 수사해달라고 공개 요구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예, 예.
그렇게 해주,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근데 사퇴서를 의장실에 아직 접수를 안 했다고 그러시던데.
아, 그거는 저는 뭐 구체적인 절차는 모르지만, 다 당연히, 당연히 사퇴한 거죠.
네네.
그거는 구두로, 구두로도 다 그 이미 사퇴 의사가 밝혀진 거고, 의장님이, 아니, 여당이, 여당이 동의하면, 그, 아니, 그, 아니, 그거 저기 제출했다고 사퇴 의사가 없다고 보시는 거예요?
의사는 밝혀졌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예,
김승원 의원이 이거 어떻게 여, 그 여당이 어떻게 처리할 거냐라고 물어 여쭤보니까 김승원 의원이 아직 일 번 사퇴서를 안 냈다.
예, 예, 예,
이 번 국민의힘 원내대표께서 이거를 의안을 상정해달라고 의장한테 얘기를 하는 것이 기존의 예, 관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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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회에 어떤 안건을 상정을 하려면 원내대표 간 협의가 있어야 되니까 요렇게 얘기를 하셔서 제가 여쭤본 겁니다.
아이, 그거는, 그거는,
예.
아이, 뭔지 모르겠지만은, 그 말도 안 되는 그, 저기, 그 핑계를 대시는 것 같고, 국민들 앞에서 내가 사퇴하겠다, 빨리 사퇴 처리해달라고 했으면, 그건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네네. 아, 핑계다. 예. 네네. 아, 네네네.
예, 민주당이 괜히 사퇴해서 처리해줄 생각이 없는 걸 그런 식으로 핑계 잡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말, 말 안 되는, 말 안 되는 핑계입니다.
아, 네.
빨리 처리해 주시면 돼요.
말 안 되는 핑계다. 예.
예, 빨리 처리해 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국회에서 오늘 철회를 하셔야 될 텐데 본회의 상황 계속해서 저희들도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국회에서 김승원 더불어민주당 의원님 그리고 조해진 국민의힘 의원님 두 분 차례로 만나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